지금까지 아홉 명이 숨지고 여섯 명이 실종된 가운데 도로와 주택, 학교와 병원 등이 침수됐고 일부 지역에선 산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. 먼저 장슬기 기자가 피해 상황 정리했습니다.
밤사이 시간당 백 밀리미터의 집중호우가 서울과 수도권에 쏟아지면서 곳곳에 큰 생채기를 냈습니다. 인명피해 규모부터 이례적이었습니다. 서울과 경기 등에서 아홉 명이 이번 폭우로 숨졌고 실종된 여섯 명은 아직 행방을 찾지 못하고 있다고 행정안전부는 공식 집계했습니다. 이재민도 사백사십일 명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서울 관악구에선 주택가를 덮친 빗물이 반지하 주택 천장까지 차오르면서 빠져나오지 못한 일가족 세 명이 참변을 당했습니다. 동작구에서도 비슷한 사고로 한 명이 숨졌는데 간발의 차로 사고를 면한 시민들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.
화장실 가니까 이만큼 차는 거예요. 저는 못 나오니까 물이 차츰차츰 여기까지 차잖아요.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. 살려주세요.
저지대가 많은 서울 강남 일대에서도 인명피해가 속출했습니다. 지하 주차장에서, 지하 상가에서, 맨홀 하수구에서 시민들이 역류한 빗물에 휩쓸렸습니다.